오늘의 신상 농산물 너니?
너니? 이거 먹으면 야, 너도 인싸 될 수 있어. <laughs> 농산물 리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네. 우리가 첫 번째로 준비한 과일이 뭐죠?
바로 여름 대표 과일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수박.
마크 트웨인이 수박을 보고 세상의 모든 사치품의 으뜸이며 이 맛을 한번 보면 천사들이 과연 무엇을 먹고 사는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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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로 고급이고 맛있는 과일이라고 해요.
수박이 전 세계적으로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시커먼, 껍데기가 시커먼 수박, 큰 수박, <laughs> 작은 수박.
음. <laughs> 세 종류, 세 종류. 아, 전 세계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무등산 수박.
네 개, 네 개. 전 세계 네 개.
<laughs>
아닙니다. 전 세계 1200여 개 품종.
와, 1200여 개.
그쵸.
와, 대박이다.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흔히 볼 수 있는 초록색 줄무늬 수박, 그 다음에 검은 흑피 수박, 노란 수박, 뭐 복을 불러온다 해가지고 복수박, 미니 수박, 그다음에 노란색의 황금 수박 요렇게 있거든요.
우리가 소개할 수박은 진짜 저희 이 영상의 첫 번째 주인공인데 어떤 수박이죠?
음, 그쵸. 바로 요겁니다.
우리 언니가 준비해 놓은 수박인데 이게
한 개 아니에요. 두 개예요.
두 개나 들어있어요.
요 박스에, 한 뼘만한 요 박스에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애플 수박이구나.
네, 그래서 작은 수박, 애플 수박입니다.
이렇게 조금 해가지고. 그렇구나.
네.
요런 거는 그럼 이 애플 수박은 사실 저는 인사동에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음,
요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빨대 꽂아서 이렇게 파시더라고요.
수박 주스.
수박 주스로.
아,
그때 처음 보고 되게 신기하다고 여겼었는데 사실 평상시에 마트나 이런 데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음,
요번에 준비하면서 처음 봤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음. 그러면
얘는 자기가 자기 소개 못하니까 대신 소개.
제가 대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요 애플 수박. 요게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게 작잖아요. 작아서 1, 2인 가구에 아주 좋은 수박. 그리고 얘는 원래 수박은 이렇게 밑에서 땅에서 키우잖아요.
맞아요.
얘는 공중에 있어요. 이렇게 공중에 달려 있어요.
그 정도로 가볍다는 거죠?
포도처럼. 그쵸? 가볍기도 하죠.
그럼 이거 하나당 무게는 어떻게 돼요?
이게 한 1kg에서 1.8kg 안에 한 손으로 이렇게 딱 들 수 있는. 그런데 얘는 성이 있어요. 따로 있어요.
또 뭐죠?
애플, 이름은 애플이요. 성은 스테비아요.
스테비아.
어, 그쵸?
헉, 스테비아. 요즘에 또 저희 엄마도 그렇고 다 스테비아, 스테비아 하시더라고요.
음, 너무 유명해.
얼마 전에 되게 유행했던 단마토도 스테비아 농법으로 해가지고 키웠다 해서 먹어봤거든요.
그쵸?
사실 스테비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음.
근데 수박이 또 토마토랑 스테비아, 그러니까 음식과 뭐 이렇게 궁합이 있듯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좀 되는데 원래 단데 스테비아가 필요할까라는 의문도 살짝은 드네요.
음. 근데 수박은 좀 밍밍한 맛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당도가 이게 수분이 90%다 보니까 그러니까 막 단맛이 나기보다는 아 시원하게 물 한 잔 먹고 싶을 때 수박 한 입 하면은 아 수분 충전되는 느낌인데 이게 달다라고 느껴지는 과일은 아닌데 이게 스테비아가 들어가면 단맛이 얼마나 들어있을지 저도 안 먹어봐서 모르지만 네.
물맛. 그치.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스테비아가 그렇게 달아요?
스테비아가 설탕으로 따지면 설탕의 20배, 최소 20배에서 최대 300배까지 단맛이 난다고 해요.
네. 20배, 300배.
예. 이게 천연 감미료로.
정말 기대가 되네요. 천연 감미료.
예.
이게 설탕처럼 뭐 당을 높이거나 이런 몸속에 당을 높이거나 이런 건 아닌 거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스테비아는. 그래서 건강해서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그쵸. 요즘에는 조금 이게 첨가당 대신에 천연으로 이렇게 하는 것들. 스테비아가 이제 식물이거든요. 식물에서 추출해가지고 만든 거니까.
아, 그렇구나.
응.
알겠습니다. 진짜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과일이네요.
그쵸.
그럼 이제 한번 뜯어볼까요? 뜯어서 이제 언박싱하고 이미 다 보여드렸지만 <laughs> 언박싱에서 과일의 언박싱은 뭐죠?
언박싱 해보자. 언박싱.
잘라 먹는 게 언박싱이죠.
그렇죠.
<laughs> 네, 지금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먹어봐야 언박싱이죠. 너무 예뻐. 너무 예쁘게 생겼다.
크기가 애플이 대왕 애플이네요. <laughs> 대왕 애플. 사과만한 애플 수박. 자, 언박싱을 해봤는데 사과만 하진 않아요.
그쵸.
그죠? 좀 크긴 커요.
1kg도 있고 1.8kg도 있으니까 요건 좀 큰.
맞아. 근데 이제 저희가 본 거는 사실 진짜 더 작은 것도 있기는 했었잖아요.
그쵸.
그죠?
그거보다는 조금 크네요.
네, 조금 큰 사이즈.
예.
저희가 구입한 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고.
음.
잘라볼까요? 이걸로 자르면 되나?
네.
근데 어떻게 이거는 먹어야 돼요?
요거는 사과처럼 깎아서, 그러니까 껍질이 되게 얇아요.
진짜?
그래서 깎아서 먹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디 한번.
아, 제가 못 깎으면은, 아, 그냥 해보겠습니다.
네. 못 깎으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깎아보겠습니다.
사과처럼.
사과처럼.
기절부터 시키고요.
기절시키,
<laughs> 기절시켜야지.
깎아볼게요. 근데 얘는 조금 두꺼운데? 깎이긴 깎인데.
아저씨들은 잘 깎던데.
어,
너무 얇게 깎았다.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렵네요.
안 될 것 같아요? 나 한번 해볼까요?
어.
저는 왼손잡이거든요.
잘라버릴까요?
오!
오!
빨개졌어, 속이. 그러니까 그만큼 얇다는 거겠죠?
이거밖에 안 했어. 껍질은 진짜 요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먹을 수는 없겠지만.
오!
어머! 손 대자마자 여기 보여요?
잘 익었어.
여기, 여기, 여기 선? 야, 오. 이게 들고 깎으면 어려운데 무거워서.
손대면. 이렇게 깎으면 돼요. 잘 깎으시네요.
그쵸. 사람은 역시 머리를 써야 돼.
어.
제가 머리가.
아직 신상이잖아요, 저보다 머리는. <laughs> 아닌가요? 깎고 제가 생각할 때는 요거를 이렇게 자르고.
맛있겠다. 와, 수분 진짜 많아.
오,
오, 이거 먹고 싶다.
근데 확실히 수박은 제가 이걸 왜 억지로 깎냐 하면은 보통 블로그나 카페에 애플수박 사진이 올라온 걸 보면 이렇게 깎아가지고 반쯤 깎아서 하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걸 좀 해보고 싶거든요.
너무 맛있어.
네, 저희가 나름 <laughs> 벌써 먹었어.
먹었어. 꽃다리 먹었어.
네, 나름 준비를 하느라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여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깎아봤는데 깎는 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사실은 저희가 실험을 한번 해봤었잖아요.
그쵸?
그때는 진짜 사과 깎듯이 들고 깎았거든요. 이게 맞아요.
이거보다 크기가 좀 더 작아가지고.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게 지금 껍데기만 까서 씨가 없는 거겠죠? 이거 씨 없는 수박은 아니잖아요.
그쵸. 반을 갈라봐야 하는데.
그럼 우리 한번 갈라볼까요? 자, 갈라보세요.
제가 가릅니까?
<laughs> 집도의.
장갑 껴야 되는데. 반으로 잘라볼게요.
그러니까 이게 얼만큼 나오는지 너무 궁금해요. 이게 뭉쳐져 있어서 한 끼에 다 먹을 수 있을까?
조금 어렵긴 할 것 같은데. 오!
애플 수박도 이름이 애플이지 약간 호박만한 것도 있고 애호박만한 것도 있고 단호박만한 것도 있고 크기가 좀 다양하네요.
얘는
와, 여기 빨간색이랑 흰색이랑 녹색이랑 요 비율 보이세요?
색깔 예뻐. 정말 얇아요. 한 손톱보다 더.
정말 얇아요. 더 잘라볼까요?
너 하나 먹고 나 하나 먹고.
아, 좋은 아이디어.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신혼부부한테 완전 좋겠네요.
아주 좋아. 안 싸워도 돼.
그러니까 저희 엄마는 맨날 이 수박을 이렇게 잘라놓고 여러 개를 이렇게 쟁반에다 자르잖아요. 보통 수박은 접시에 안 자르고 잘라놓고 이제 남는 게 걱정이시니까 사람들이 먹다 좀 지치면 빨리 먹어. 하나 먹어. 이것도 먹어. 막 그러시거든요.
오.
근데 이제 이거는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나 이거 들고 먹을래요.
이에요? 아, 진짜?
<laughs> 한번 먹어봐요. 이 수박은 이렇게 먹는 게 제맛이에요.
나 이렇게 먹을래.
<laughs> 우아하게?
우아하게
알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먹을게요.
먹어보겠습니다.
네. 스테비아 맛은 그렇게 안 느껴져요. 스테비아 그 농법으로 했다고 하는데 스테비아는 약간 제가 느낀 스테비아 맛은 사카린 맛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달아요. 나 올 여름에 먹어본 수박 중에 최고인데?
저희들이 느끼는 그 당도의 차이도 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객관적으로 보이기 위해 뭘 준비했죠?
장갑을 준비했나요?
아유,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 당도 측정기.
<laughs> 네. 역시 우리는 객관적인 <laughs> 맞아요.
예. 신뢰성이 바탕이 돼야죠.
맞아요.
예. 우리 입은 좀 신뢰가 없어.
맞아요. 근데 이게 당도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느끼는 당도는 또 느낌이 다르잖아요.
사람이 느끼는 당도는 개개인마다 다른데 이제 수박의 표준 당도를 이렇게 보면은 9브릭스 이상이면 이제 상등급, 예, 그렇게 규정하고 있고 당도가 11브릭스 이상이면 특등급이라고, 예, 얘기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상등급. 특등급. 근데 그거를 안 찔러보고도 다 등급을 매겨서 나오는 거잖아요.
이걸로 할 수 있는데 요즘에는 이거 총으로 탕탕 하면은 비파괴로 딱 당도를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아직 그렇죠.
네. 총으로 탕탕. 그렇구나. 그럼 만약에 마트 같은 데 가가지고 11브릭스 돼 있으면은 믿고 달겠구나 하고 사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 정도면 아, 달다라고 느끼는 정도 같아요.
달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당도 측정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자, 여기다 즙을 짜야 되니까요.
즙은 어떻게 짜실 거예요?
즙은 제 악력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수분이 진짜 많아가지고 조금만 해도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아까도 저 되게 줄줄 흘리면서 먹었는데.
요 정도 해볼게요.
그죠?
오!
으아!
아, 아, 아.
위에서 해야지 즙이 나오는 게 보이지 않아요. 으! 와, 수박 주스 진짜 맛있겠다.
제가 수박 측정을 그러면은 해보겠습니다.
네. 네.
즙을 냈으니까 요 즙을 가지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자, 스테비아 수박은 단맛이 더 있는지 없는지 해볼게요.
어디 보자고요.
<laughs> 이거밖에 안 나오는데?
<laughs> 어떡해.
요 수박을 산 농가한테 좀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소리가 잘 들리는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사장님.
예, 예.
네. 아니, 근데 요즘에 수박 당도 어느 정도 나와요? 네, 스테비아 수박.
지금 현재 당도요?
네.
9브릭스에서 한 11브릭스 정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아, 날이 더워지고 개들이 대사 활동이 빠르기 때문에 물도 좀 자주 많이 줘야 되고요.
네.
아, 그래서 당도가 떨어지는구나.
그 다음에 온도가 높기 때문에 개들이 그 표피가 얇기 때문에 햇빛을 직접 받는다든가 열을 받는다 치면 그게 익어가는 속도가 좀 빨라집니다.
네. 음, 음.
그래서 현저히 좀 당도가 한 1브릭스에서 한 2브릭스 정도는 좀 떨어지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뭐 스테비아라고 하면 좀 달 거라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먹어보고, 아, 이거 그냥 일반 수박이랑 비슷하다.
제 물건은 그 정도 소리는 안 나옵니다.
예. 아, 그래도 이 정도면 달다, 이 정도 소리가 나온다는 거죠.
예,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올해 재배가 한 5년 차인데 그때 처음 했을 때 16년도부터 했는데 16년도, 17년도까지는 제가 재배를 한 걸 제가 먹어봐도 좀 맛없었어요, 솔직하게.
예. 네. 음,
그런데 지금은 제가 먹어봐도 아, 이 정도면 달다. 매년 자주 먹어보신 분들이 너는 가면 갈수록 수박의 맛이 나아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예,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좀 이 농사를 지면서 좀 뿌듯하게 생각을 갖고 있고요.
음,
네.
앞으로도 좀 더 잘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갖고,
음, 음,
네.
이제 제품의 어떤 그 평준화 당을 1년 내내 좀 유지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음,
그걸 좀 생각하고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고민을 하시고 계신다?
음.
네, 사장님.
예.
네, 저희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네.
네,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직접 저희가 먹어본 애플 수박을 재배하신 농민분이랑 통화를 해봤는데 역시 재미있으시네요.
음. 역시 농민한테 들어야 제대로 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요.
<laughs> 맞아요.
예.
저희가 처음에 아까 당도 측정했었을 때 요렇게 나온 게 약간 놀라웠었는데 오히려 맞아요.
음. 그래서 더 높게 나올 줄 알았는데,
근데 지금 시기상 농산물이라는 건 언제나 그때 일기와 그때 시기가 맛의 결과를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절대 그렇게 달지 않은 건 아니다.
그때, 그쵸. 음. 이로
가격이 보통 어느 정도 되죠? 애플 수박이?
가격은 요 두 구에 저희가 샀을 때는 19,000원에 샀거든요.
네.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뭐 한 개 정도면 한 7,500원에서 8,000원 정도?
그쵸.
대략 그쵸.
배송비를 빼야 되니까. 그쵸. 만약에 마트나 이런 데서 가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사실 수도 있고 직판이 더 저렴할 수도 있고 그건 상황에 따라.
음, 좀 다르지만 근데 스테비아 수박은 시중에 잘 없어요.
네. 그쵸. 저희가 구입한 구입처는 게시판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그쪽에 들어가서 전화를 하거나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직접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더보기란에 저희가 정보를 올려놓을게요.
맞아요. 네. 오늘은 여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과일이라고 저희가 수박을 준비를 해봤는데 그 첫 시간으로 이제 스테비아 애플 수박이었어요. 그래서 언니가 준비를 해주신 만큼 이 수박에 대한 별점을 좀 매겨주신다면.
단맛을 너무 잘 느껴서 그런가? 저는 더 단맛이 극대화된 느낌 별점 4점 주겠습니다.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4점. 네. 저는 제가 만약 별점을 준다면 저는 이제 1인 가구라서 그런지 크기나 이런 먹을 수 있는 편의성에서 4점을 드리고 싶어요. 네네. 편의성이 있고 그다음에 크기도 그렇고 가격도 사실 하나 사 먹기 그렇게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닌 것 같아서 네.
맞아요.
그래서 4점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해봤고요. 즐겁게 보셨다면은 작가 언니네 너 이거 먹어봤니? 좋아요 꼭, 구독 꼭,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laughs> 같이 해야죠.
딸랑딸랑. <laughs>
<laughs> 네.
그리고 혹시 요런 농산물 나 이런 거 키우고 있어 좀 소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인스타 DM이라든지 여기 이제 메일 주소 있거든요. 거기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철저하게 맛도 보고 크기도 보고 다양하게 좀 평가해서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새로운 농산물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은 너니?
너니?